정말 오랜만이죠. 저는 지금 내일 일요일인데 포항에 와 있습니다. 포항. 왜냐? 제가 애정하는 정혜수 신부님이 결혼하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정혜수 신부님 메이크업이랑 웨딩 메이크업이랑 헤어 진행해주러 이렇게 포항에 출장 나와 있습니다. 우리 혜수 신부님이 물론 신랑님도 같이 같은 호텔에서 숙박을 하고 있고요. 오늘 토요일이라 주말이라서 오전 일, 샵 일 마치고 그러고 3시간 걸려가지고 지금 현재 우리 신부님께서 숙소 잡아주신 호텔에서 머물고 있고요. 내일 아침에 우리 신부님 예쁜 메이크업 해드릴 거예요. 내일 우리 신부님 입는 드레스가 너무너무 예쁜 거 있죠. 그래서 어쨌든 출장 왔습니다. 내일 일정도 이렇게 찍을 수 있으면 찍어서 우리 수라TV에 올려드렸으면 좋겠네요. 좋은 밤 되세요. 자, 우리 혜수 신부님 여기 보세요.
어디 볼까요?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네, 너무 오늘 예쁘시네요. 드레스랑 찰떡이에요.
대표님 덕분에 되게 이뻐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입고 계신 드레스가 되게 비싼 드레스인 건 알고 계신 거죠?
당연히 알고 있죠.
부잣집으로 시집 가시는 거예요.
저는 원래 부잣집 딸이니까.
아, 그래요. 정품 스와로프스키.
당연하죠?
신랑님 이쪽으로 오세요.
네네.
네. 자, 앞으로 각오 한마디.
아유, 기똥차게 열심히 사랑스럽게 살아보겠습니다. 네, 너무 준비 이쁘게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최고예요.
네, 감사해요.
돌잔치 때 봬요.
<laughs> 메이크업 끝나고 이제 웨딩홀로 왔습니다. 웨딩홀 자체가 너무 예쁘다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오늘 이렇게 우리 신랑님, 신부님 예쁘게 메이크업 헤어 해드리고 도착했습니다. 그러면 우리 신랑 신부님은 먼저 도착해서 스냅을 찍고 있고요. 예쁘게 찍고 있습니다. 신부님밖에 아마 안 보이실 거예요.
아, 마지막에 축하하는구나.
오늘 저기 형부와 언니한테 한마디씩 해주세요.
언니 결혼 축하해.
잘 살아.
잘 살아.
이혼은 하지 마.
결혼 두 번은 안 돼.
행사 뛰러 오신 분이래요. 오늘 행사 뛰러.
네, 오늘 예쁘게 봐세요.
네. 여기는 매니저 역할.
저 매니저예요.
네, 알겠습니다.
월급은 없지만.
오늘 이따가 행사 뛰실 거예요.
네.
아쉽네요. 이 마스크를 끼고 쓰셔야 된다는 거.
네.
되게 예쁜 미모인데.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상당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따 꼭 공개하도록 할게요. 돈을 안 받으셨다고 합니다.
어때요, 관장님? 어때요? 잘 어울려. 편지 어딘가요? 편지 밑에 춤춰야죠, 이제.
박수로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부님 등장해 주세요. 네, 신부님께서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으로
오늘을 시작으로 저희 두 사람은 부부가 되는 이 자리에서 양가 부모님과 참석해주신 귀빈 여러분들 앞에서 다음과 같이 서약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대여.
<laughs> 아, 귀여워, 미치겠다. <laughs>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애정하는 우리 혜수 신부님 예식이 끝났습니다. 오늘 메이크업도 그렇고 드레스도 그렇고 지금 우리 신부님이 예식한 웨딩홀도 그렇고 너무 완벽하고 퍼펙트했어요. 저희 신랑님, 신부님 행복하게 사시고요. 오늘 참 우리 혜수 신부님 여동생 충무 너무 사랑스럽고 깜찍했어요. 팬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저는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열심히 또 천안으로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